1세트 스진남 29분 30분이 되기 전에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GG.
네.
약하다.
그냥 죽어! 이럴 수도 있고요.
경기 마무리됩니다.
GG!
GG. 아프리카 담원 1대1 동점 만들어냅니다.
와!
승리를 가져갑니다.
GG!
GG.
와, 한 방에 이걸 끝내네요.
역전의 위기도 있었어요. 아, 박치예요. 네.
어쨌든 지금 AL의 결승전 굉장히 흥미진진한 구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세트 스코어는 2대1 아프리카 담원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와.
마지막 세트가 될 수도 있고요.
네.
네. 자, 그래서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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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 탈론 밴했어요.
예.
네, 일단 탈론 밴. 탈론 밴 해야죠.
잘라야 된다.
네.
어?
까다롭다.
트페. 근데 탈론을 나탈리가 했네?
트페.
밴을?
어? 나탈리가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요네, 아칼리,
네, 이게 스진남이 밴을 한 게 아니죠?
어, 아니네. 뭐야?
진.
진.
네.
케넨 어떻게 하나요?
아, 심지어 선pick이거든요?
마베도 탈론 쓰나요?
신드라.
와.
야, 오늘 그냥 대놓고 계속 신드라만 하네요, 백크는.
앞에.
와, 초원의 아펠리오스.
보여주자.
초보 원딜러의 아펠리오스?
와, 초원의 아펠리오스.
초보 원딜러의 원래 시그니처 픽이죠?
보여주자.
근데 이거는 딱 화났을 때네.
네.
나탈리오.
원칙의 원형난 녹턴?
네. 아, 하네요.
오, 야.
아칼리 오늘 별의 별걸 다 보여줍니다.
네.
스진남은 이제 코인이 없습니다. 남은 경기를 모두 승리해야 되고 아담이 승리하면 그대로 우승입니다. 아프리카 담원과 스진남의 결승전 네 번째 세트 경기 들어갑니다. 보는 맛이 있죠, 녹턴도.
네. 저도 개인적으로 리그오브레전드를 처음 접했을 때 제일 무서워하던 챔피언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불이 꺼지고 그 영어 음성과 함께.
아, 또 겁이 많으셔가지고.
네.
네, 집에서도 항상 주무실 때 불을 켜고 주무십니다. 무서워서.
제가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
아, 그럴 거라 예상합니다.
네.
일단 불 끄면 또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네.
네.
맞습니다.
미드갱. 근데 이거는 눈치챌만 하지 않나요?
요거
네.
있었어요.
좀 많이 맞네요. 많이 맞네요.
하지만 끝까지 전멸 아꼈습니다.
네. 뭐 녹턴은 그동안 부드럽게 풀코스를 사냥을 했으니까요.
네, 녹턴도 6렙 정글러라고 봐야 됩니다. 뇌진탕?
탕.
평타 한 번 더?
많이 맞긴 했습니다만이 오히려
충격포 좋았고요.
오, 예.
위험했어요 이거. 일단 라인을 계속해서 밀어 넣고 있는 초원과 눈꽃.
네, 이거 바에게 나눠 먹는 걸 알고 녹턴은 카정을 들어갔는데, 아, 이건 뒤로 빼도 무조건
오! 솔킬.
네.
죽는다.
솔킬이에요.
탑에 맞았거나 그런 게 아니면 체력 관리가 저렇게
여기서
그런 것 같은.
안 될.
아, 딱 스턴으로 맞았네.
이게 아이고.
멈춰!
아, 이거
아,
이게 스턴과 연계돼서
계산을 완전 잘못했네요.
네.
플레이 전체적으로 약간 템포를 잃게 되면서 상대가
뭐 이렇게 많았어.
공.
네.
자, 일단 VV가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드래곤 쪽.
네. 자연스럽게 실점하는 것도 역시나 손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선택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스진남? 이거 마무리하고.
탈출 걸고 그냥 한타 잡았어요.
일단 신짜오가 죽은 건 죽은 건데 일단 드래곤 사냥 성공한 것도 좀 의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는 스진남이 녹턴이 킬 먹고 진짜 죽었어도 이득이라는 생각을 하는 게 일단 당장 전령 때 녹턴 궁과는 약간의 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일단 녹턴 첫 궁 성공하면 필승 카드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하고 계시고 뭐 스노우볼 굴러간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빗돌 해설이 언급하신 것처럼 궁극기를 활용해서 이득을 본 건 맞지만 이 전투를 자신감 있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전령 공짜로 넘어가게 되고
그렇죠. 결국 신짜오를 제물로 해서 오브젝트 두 개 연속으로 챙긴 거예요, 스진남이.
맞습니다.
드래곤 스택은 확실히 쌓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일방적으로 쌓는 걸 좀 방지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담.
자, 신짜오 용쪽 와드 한번 끌어서 그냥.
자, 일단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그리고 top 순간이동 각 볼 거고요.
자,
지금
자, 전투 일촉즉발!
이거는
녹턴 불 거고요.
케넨 탔어요. 케넨 탔어요. 신짜오가
일단 드래곤 먹었어요.
안쪽으로 빨아들이면서 일단 드래곤 먹었어요.
드래곤 먹었어요.
케넨 들어가요.
정탈출 케렌
캐넨. 근데 완전 대박은 아니었는데 충격파
자,
충격파.
연계. 그다음 끌어들여서 더 때릴 수 있나요?
쪽에 노태 살았고 1회 1회
이렐리아가
자, 죽었고요.
전사.
그리고 빠집니다.
그래서
이거 그리고
앞에 와.
아펠리오스가. 자,
스진남.
아무도 안 죽었어요. 아, 자, 신짜오만 죽고
네,
네, 드래곤을 뺏기긴 했습니다만 킬 교환에서 이득 많이 받고요.
많이 봤어요.
네, 케넨과 함께 아펠리오스도 킬 맛을 봤습니다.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여기서 일단 신짜오도 잘리는
다시 볼까요?
결국 신짜오가 노출되긴
거였는데 잘 빠졌어.
네, 잠깐 한번 쓰고.
했지만 근본적으로는 상대를 빨아들이면서 서로 보호를
점멸로 써서 한 턴 버티면서, 그리고 여기서 케넨.
그렇죠.
해준 거거든요.
아,
와,
이게 핵심이었죠.
깔끔하게.
이거 중간에 잘 끊었죠. 그리고 요릭이 또 살아나와요.
타이밍에 딜을 했어야 되는데 케넨 때문에 못하고
네.
트아이 선수가.
충격파 때문에 또 한번 끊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렐리아부터 빨려 들어가면서 아펠이 그래서
아, 깔끔하다.
네.
한타에서 이득 많이 받고요. 물론 아담 입장에서는 뭐 드래곤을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원하는 한타구도는 절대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게 그 드래곤도 스진남이 이 스택을 못 먹어서 아쉽다라는 느낌이 저는 크지 않은 것 같은 게 애초에 스진남은 일종의 시간 끌면 좋은 조합.
그렇죠.
드래곤을 미끼로 시간을 번 거예요. 킬 이득을 보면서.
아니 지금 포탑 먹었죠?
자, 그러면 전령을 일단은 가져가고 있는 아담인데
그리고 전령 줘도 괜찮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15분이 지났습니다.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15분 지났어요.
근데 스진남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과연 일단 지금 강가 쪽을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한데 녹턴과 브라움이 당장 할 거 없어요. 저기 내려가요.
오, 밑쪽.
네.
자, 근데 막았어요. 노틸이 맞고.
네, 이거는
그런데
자,
이거는 이렇게 잡아요?
밀고 가요, 밀고 가요. 와, 나탈리.
와, 이거는 한 방에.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신짜오가.
야, 이거 약간
오!
예, 그래도 또 한 번 더?
이 정도 교환이라면 추가적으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예. 예, 한 번 더!
아,
와.
여기까지. 와, 그래.
1을 bottom 밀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어쨌든 아담 입장에서는 과감한 판단으로 bottom 듀오를 끌어냈습니다. 분명히 좀 스진남 입장에서는
네,
네.
아쉬웠던 장면입니다. 소환사 주문 다 빠지고 죽은 거거든요, 앞에.
그렇죠. 아펠이 아직 템이 완전히 갖춰진 게 아니다 보니까 이러면 다음 교전에서도 생존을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드래곤.
이런 거.
점멸이 있는데
이런 건 하나하나 뭔가 좀 느낌이
죽었어요. 예.
잡혔어요.
안 될 것 같죠?
네, 먹었습니다.
이러면 아담 입장에서
아담!
아담.
귀신같이 또 이렇게 흐름을.
킬 포인트 맞춰놨고 드래곤 앞서고 있고 이즈리얼 3일체 여신의 눈물 뭐 일찌감치 나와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나탈리가 3kill이에요.
네.
아, 이거 한치 앞을 모르겠네요, 양팀.
저는 아직도 아프리카 담원이 15분 이후부터 이득을 몇 번 보는 플레이가 나오긴 했지만 스진남 입장에서는 급할 게 전혀 없거든요.
여전히.
그냥 느긋하게 계속 좀 운영으로 더 성장에 주력하고 원하는 만큼 케넨, 오리아나, 아펠 잘 키우면 우리가 이겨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고 저도 그 생각에 동의하는 건 맞는데!
오, 점멸 없어.
점멸 없지.
자, 그런데
적구나에까지.
근데 이게 포탑 안쪽이었고 약간 위험해 보이.
이거는
예.
빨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살았습니다. 나탈리, 백크 둘 다 점멸 없어요.
이거 그러니까 스진남이 읽고 어쨌든 이번엔 대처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와, 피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다 뭉쳐
자,
아파요, 아파요.
있어서 좀 예.
그리고 뒤에 오리아나.
자, 그리고 케넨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거 의식했죠?
채팅창에서 지금 드래곤보다는 뭐 미드 공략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데 아담이 만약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저는 스진남이 편할 것 같아요. 상대가 미드를 먼저 민다 그래서 막 사이드 운영으로 완전히 상대를 쥐고 흔드는 플레이를 계속 반복하는 그런 조합도 아니고 실제로 그런 장면이 나온다고 해도 걸림돌이 좀 많거든요.
내주는 판단하나요?
그리고 화학공학 드래곤 협곡이라서 적 정글 들어가는 것도 좀 그럴 것 같고.
네.
내줍니다.
설마?
예.
오, 원치 않은 타이밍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미드 포탑은 계속해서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눈에 가시 같은데 아담 입장에서.
<laughs> 네.
이번 타이밍 한번
드디어.
아우 진짜 일단 밀자 밀자 밀자.
밀겠는데요?
오 예.
근데 끝까지 방해.
예.
밀었어요, 밀었어요.
오, 이럴 체력.
오 예. 파스타 센 거 보세요. 파스타.
아, 이지랄 체력.
자, 그래서 양팀 특히나 스진남 입장에서는 절대 내줄 수 없는 경기. 이번 경기 패배하면 그대로 끝납니다, 이번 결승.
그대로 끝나죠.
아담 입장에서도 이거 블라인드 가면 변수 너무 많거든요. 생각할 것도 복잡해져요. 상대 픽을 안 보고 예상을 하면서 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개씩 나눠 가진 상황.
자,
30초입니다.
이번 드래곤이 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일단 아담은 무조건 가져간다라는 생각.
네, 이제 다 준비됐지? 이번 3stack은 양보 안 된다. 상대 나오면 잡아먹자. 아프리카 담원의 생각이고요. 스진남도 이제 10초 남았는데 슬슬 진출 가능하지 않아?
어?
시야 뚫어보자.
빠르게
여기 있다.
나오자마자 먹는다?
이제 여기 3명 있다.
자,
바로 먹진 않는구나.
네, 그렇죠.
일촉즉발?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네.
먹었어요?
와, 이거 깔끔하게 먹었네요, 그래도.
자, 그러면 서로 오케이.
더 뭔가 압박을 뭉친 김에 할까요?
미드? 돌아와서 일단 올 수 있을 것 같고 이렐리아를 사이드 쪽으로 보냈습니다. 라인 클리어하는 것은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이렇게 끝나네요 또.
이거 이렐리아 케넨도 이렐리아로 저 이상 뭐 들어가기에는
경기가 여러분들 루즈하다고 하시는데 이 한 판에 2천만
맞죠?
부담스러워요.
원이 걸렸어요.
그렇죠. 어쩔 수 없죠.
난 나 같아도 루즈.
이렐리아도 한쪽 사이드로 더 깊숙이 쭉 들어가지도
나 진짜 한 2시간도 버텨.
내가 스진남 팀이었다.
못하고 있고 계속
계속 이 말해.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변수였을 때
급하지마, 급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영향권
야, 하지마, 하지마.
우리가 유리해.
외형 때문에
하지마, 하지마.
오브젝트 때, 오브젝트 때.
야, 댐 뛰어, 댐 뛰어.
1차 밀었지만 상대 정글을 적극적으로
예.
무조건이래.
들어가거나 거기 시야를 미드 1차 밀었지만 상대 정글을 적극적으로 들어가거나 거기 시야를 바탕으로 뭘 굴리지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그렇다면 아프리카 담원 성장에서 한타.
오
네, 이건 불편하다.
와라.
나름 과감한 선택!
빠르긴 속도는 좀 빨라요.
반피! 반피예요!
빨라요. 이건 진심인가?
자! 오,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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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케넨 변수.
끝까지 가! 이걸 끝까지 가! 이걸 끝까지 가요!
오!
와, 먹었어요!
끝나고 먹었어요. 먹었어요.
자, 그리고 앞에
그리고 일단 넘어갔고
한타.
충격파!
충격파!
자, 이걸 근데 버리자?
와, 이거를 한 명 내주고!
살았어요?
아니 이거를
노틸 한 명 잡고
스진남! 그리고 지금 예.
케넨궁도 남아있죠?
스진남이 지금 없는 것들이 좀 있어요.
용 나오기 전 운영.
전멸! 맞습니다. 전멸을 많이 썼어요. 벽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케넨플은 일단 있어.
그게 또 어떤 변수가 됐지?
맞죠?
와, 그랬죠.
케넨플 살아있다는 거 크긴 해요.
케넨플이 제일 중요한데
아, 네.
예.
있거든요? 와, 이게
와, 그까지 생각 잘했다.
그러니까 분명히 스진남이 너무
이거 만약에 풀까지 뺐으면 사용 무조건 줬어야 돼.
맞죠?
사실상. 예.
케넨도 들어갈까 보다가 그냥 깔끔하게.
갑자기 속도를 확 올려버려서 아담도 좀 당황한 느낌이었어요.
laning이 계속 뭐 툭툭 치면서 상대를 좀 다급하게 오, 예.
오, 이게 한동안 서로 정면꽝 싸움이 없어서 좀 힘을
오, 저런 거. 네.
아, 둘 다 힘이 세져 있어요
네,
네.
지금.
어느 정도인지 가름이 안 될 수 있어요.
힘이 팔팔해요. 남아 있어요.
톡 쳤더니 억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네.
조심 조심.
지금 케넨 전멸궁 돼요. 오히려 국내 불 껐어요.
어?
그리고 옆구리.
브라움이 막아주고 이거
이거 케넨이 어떤 플레이 하는지 중요하거든요.
구도가
케넨 일단 이레리
일단 그리고 와 이거 일단 그 다음에
앞으로
들고
앞에 계속 뒤를 끝까지 글쎄요.
밀고 갈 수 있나요? 이즈리얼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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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파.
와!
그래도 야, 이게 이렇게 되나요?
끝까지 싸웠어요. 와 이거를
자, 백크 혼자 살았습니다.
아니 이 한타를 수준남 비겼네요?
야 일단 네 일단 저는 트알의 케넨의 판단이 기가 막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받아냈어요. 맞습니다. 먼저 들어간 것이 아니라 들어오는 상대에게 그냥
와,
그렇죠.
써버렸어요, 궁을. 자, 그리고 이쪽.
이거 먹었네요.
아, 이거는
와.
야, 3-3
정글러가 살았기 때문에 야, 결국 예언대로
네.
3-3
킬도 99, 드래곤도 33.
와!
3, 3은 9.
아,
골드도 거의 비슷해요.
혈전입니다. 혈전.
그래서 보면
이게 조합 강점 계속 말씀드렸던
잘 빼놨고 그래서
아니
서로가 서로를
뺐으니까
노틸이 이거 공이
보호하는 구도가
궁 그리고
보부시
잡히면서
풀평 하려 했는데
네.
미끼 역할을 해줬어요, 아펠리오스가.
실패하고 와 망했다 싶어서 했는데
근데 여기서
아, 들어온 그리고
그냥 써버렸어요.
불비가 궁을 끝까지 아끼다가 걔네도 뭐 딜 넣을 건 넣고
케넨 궁 치면서 느긋하게 한 바퀴 돕니다.
네.
죽었고
네.
물론 터지긴 터지는데 저것 때문에 어쨌든 상대 딜러들이 바로 밀고 나오는 그림이 나왔던 게 아니었거든요.
앞에도 부활하면서 여기서 근데 오리아나가 궁을
그리고 수호천사 확인되면서 와,
아직 안 쓰고 있다가 던지고
한번
빵! 와!
아 Q 날라갈 줄
야, 이것도 진짜
이게 그리고 비비는 싸움이 되니까 신짜오가 근접
알았네. 걔 거의 제자리 궁 아니었어요? 저거 저 오리아나?
방패에 맡겨갖고 조금
킬딜을 넣어요.
예.
남아갖고
와.
아, 그리고 아펠리오스가 지금 한번 또 딜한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 오리아나 지금 어느새 403이거든요.
아,
충격파가 진짜 좀 아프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다음 드래곤. 자, 3분 후에 펼쳐지는 드래곤 싸움에서 승자가 좀 유리하게 게임을 가져갈 가능성. 특히나 훈남 쪽에서 만약 가져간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좀 굳히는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야, 이거 진짜 이 게임에서 이 결승전이 마무리 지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대단한 혈전이네요.
네.
어쨌든
자, 50초.
자,
이 게임의 가장 중요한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긴장됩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지금 케넨
긴장됩니다.
그러니까
입장에서는 상대가
와.
이건 솔직히 말해서 이제 확실한 거는 사용 먹는 팀이 무조건 이겨요.
들어오는 것을 받아내기만 해도 되는
맞죠?
부담이 적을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저 가스용 먹으면 무조건 이겨요 그냥.
그러니까 상대 딜러들의 폭딜에 대한
이거 근데 어차피 사육 먹으면 부활이라 그냥 사육 먹고 죽어도 돼요.
사용 먹고
부담감이 아프리카 담원이
용에 올인해야 돼.
죽어도 바로 못 끝내. 바로 못 끝내.
용에 올인을 해야 돼.
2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서로 이제 진검승부, 소환사 주문, 궁극기, 뭐 액티브 아이템 다 있어요 지금.
줄 수 없다.
진짜 진검승부.
예, 툭툭 치는 것도 의미가 있죠.
오. 자, 시야 일단 걷어내면서 빠져 들어갑니다.
자, 진영을 와, 초원이 그냥 막 나와요.
들어갑니다. 잡았.
수호천사, 네.
네, 좀 깜짝 놀랐어요. 네.
전조는 제대로 안 들어갔고요.
적코나에?
케넨 갈렸고.
그런데 돌아서 합류하면 될 것 같고.
어?
자, 이렐리아가 오!
위냐 아래냐. 오!
어?
이거 좀 변수죠, 변수죠?
이거 이거 글쎄요.
어?
자, 뒤쪽에서 용! 녹턴이 먹었어요!
일단 먹었어요.
녹턴이 먹었어요. 그리고 케넨.
아담이 먹었어요.
자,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압승을 해야 되거든요.
타타타타타타타.
스진남이 압승을 못하면 상대가 죽었다 다시 살아나서.
자, 아펠리오스 1.4!
부활 수호천사. 그리고 오리아나 살아있어요.
신짜오가 먼저 부활.
오리아나 변수 있나요?
자, 신짜오 잡았고, 충격파.
자, 그리고 영혼 부활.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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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아, 이거 한 번 더 좀비거든요.
좀비 이즈리얼이!
좀비 좀비. 와!
와, 진짜, 진짜! 도망가!
불비 오리아나.
좀비 향해서 도망가! 아, 부활? 이거 수호천사 됐고요.
네, 그렇죠. 자, 이거 또 한 번 더.
이러면은
어?
네, 이거는 좀비고요.
오, 네.
네, 좀비는 뭐 어차피.
아니, 그래서 교전은
이러면 어쨌든 영혼을 가져갔지만 이번 전투는 어느 한쪽이 뭐
네,
네, 반반이었다.
빵끝 웃을 수 없는, 방끝 웃을 수 없는 상황.
네.
바로 바론을 가기도 좀 어렵고.
일단 스진남이 이기긴 이겼죠.
지금 한타력 자체는 더 세거든요.
와,
네.
와, 근데 이거 너무 백크가 마크 좋았어.
이기긴 이겼죠.
이기긴
너무 좋았죠. 예. 그리고 나탈리의
네.
이겼죠. 근데 영혼은
강타가
근데 영혼을 내줬으니까.
네.
와, 이 강타 싸움을 이기네.
마무리를 했고
강타 싸움. 근데 그 와중에 한타를 또 잘했단 말이죠, 레드팀이.
그렇다면 전투의 변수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겠다.
여기서 어떻게 이걸 다
근데
네.
잡았죠? 그리고 불비가 여기서
불비 선수의 여기
미안하.
진짜.
침착하게 포지션 잡고
위치가 완전 네, 불빛이 너무
와, 초보 원딜러도.
그러니까
딜 해줄 거 다
와, 딜
상대가 그
해주고.
너무 잘 넣어줬네 이거.
빠르게 영혼을 가져갔으니까 압승을 해야 되는데 사실 압승각이 아니었잖아요.
네.
아, 그래도 잘해주고.
그래서 뭐 되게 이상해지나 싶었습니다만 마베의 저 날카로운 창끝이 약간 저격 느낌으로 들어간 것도 좋았고.
아, 나탈리도 공 잘 씹었네.
와,
진짜 오래
불비, 아, 너무
진짜.
살아남았어요.
안정적으로 잘해주는데.
이거를 오리아나와 함께 진짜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맞죠? 아, 근데 서로 미드들이 잘하네요, 진짜.
카이팅.
예.
야, 이거
어쨌든 조냐만 돌아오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그리고 어쨌든 양팀 미드 라이너 모두 no death인데 누구 하나 쓰러지는 순간
네. 자, 거꾸로 그러면 만약에 빨리 그냥
먹는다. 자, 텔.
위쪽 오는 거 알아요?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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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자,
그래서 추격!
이래 한번 빠지고.
일단 네.
그럼
녹턴 궁 빠지는 건데요?
자, 이대로 그냥 상황 종료되면
네. 불이 꺼졌습니다. 불이 켜졌습니다.
그럼 이즈리얼이 좀 어떻게 뭐 때려주기라도 해야 되지 않나요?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네.
네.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그 시야 제대로 못 걷어내고 일단 헐레벌떡 미드 쪽으로 이동. 자, 이렐리아 순간이동 빠졌고 케넨만 순간이동 있는 상황. 자, 이거 살 떨립니다.
네.
43분 일단 최장시간 44분이었는데
이러다
네, 녹턴 궁은
에 이거는
장로까지 가나요 그러면?
또 다시 돌았어요.
야, 이거
녹턴 궁 돌았어요. 자, 과연
자 어떻게 되나요?
이 게임의 엔딩은?
네.
어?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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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뭐야.
아니 그리고 딜이 너무 센데요?
근데 넘었어요, 넘었어요, 넘었어요.
아, 딜이 너무 센데요?
이거 먹었는데요?
아니 이거를!
먹었어요.
먹었어요. 와.
야!
아펠이 먹었습니다.
자, 강화기한
근데 물었어요.
예!
진복까지.
실패.
자, 전멸이라서
점멸 없어요.
일단 전멸이 없어요.
전멸 써.
점멸 없어요. 점멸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전멸이 없어요.
어?
전멸이 없어요. 어?
어?
그리고 이지.
네, 그럼 차라리 빨리 죽.
아, 근데 되게 오래 사네요?
진짜 진짜.
아니, 뭐 좀비인가?
네.
와, 진짜. 와, 진짜 오래 때려도.
네. 와, 이게 뭐 누가 좀비냐 이런 <laughs> 말이 나올 정도의
와,
네.
전투력.
진짜 오래 사네요.
자, 그래도 바로 어쨌든 먹었고 장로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하지만
자,
근데 일단 한 명이 없다.
네.
오, 국자랑 걸렸어요.
오.
오!
와!
저거 원딜러! 부럽거든요! 와!
그래!
근데, 와, 근데 뭐죠?
와! 트알!
충격파.
트알!
자!
미쳤어요, 트알!
좀비, 좀비들.
좀비들.
좀비, 좀비,
좀비는 어쨌든
야,
좀비, 좀비.
언제
좀비들 다 잡았다! 야, 미쳤다! 야, 야, 미쳤다!
죽거든요.
와, 근데 트알!
저것도 마무리! 마무리가!
와, 트알!
좀비 이죠.
와우!
와, 트알 미쳤어요, 방금.
야, 끝나나요?
아니 이거 결국
민규씨 이거 끝나요?
잠깐만요, 몇
바로는
야,
초예요?
스진남이 한타에서 에이스를
40초예요. 끝나요, 이거?
아, 근데 포탑이 너무 많이 살아서 못 끝내요.
먹었다라고 말해도 되는 상황.
못 끝내요, 못 끝내요, 못 끝내요.
아.
야, 이게 조합 차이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이거를 끝낼 수는 없습니다.
네, 안 끝나요.
네.
안 끝납니다.
네,
자, 장로 남았어요.
이럴 때는 그렇죠.
언제 끝나냐? 장로에서 끝나겠죠.
장로에서.
근데 아펠이 수호천사 안도 타이밍에 노려서 잡은 플레이는 진짜 좋았어요.
맞습니다.
슈퍼플레이였던 게 맞습니다. 어차피 시간 가면은 더 힘들어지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예,
이제 돌아왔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남도
지금은 아까 그 고르고 확인했던 거 다 있어요. 노틸 전멸 말고는 싹 다 있어요.
와 템이고 뭐 다들 뭐 엄청나죠?
그리고 자, ALL 역대 최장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과연 이 게임이 한 방을.
자, 일단 미드로 나간다.
자,
먼저?
전멸 없는 노틸.
또 노틸이에요?
노틸 터졌고.
잡았어요.
예, 바로 터뜨렸는데요?
그리고 위쪽?
자, 오리아나 조냐.
이러면 네,
아벨 카이팅 했고 이거는 한타가 안 돼.
자,
자,
예,
아직 좀비로 밀고 들어가면서 부활.
좀비를 어떻게 해보나요?
앞에.
그리고 멈춰서 다시 한번
자, 이즈리얼 중요해요.
이즈리얼.
이즈리얼 중요해요.
죽였고요.
충격파!
아프게 들어왔어요. 근데 앞으로.
근데 오리아나! 좀비가 물었어요.
아!
자, 이거 앞에.
앞에.
또 있어.
와, 설마.
전멸.
자, 체력. 그런데 이
자, 또 시짜오가
좀비, 좀비.
좀비!
부활.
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살면, 야,
좀비예요. 이거 좀비예요.
어디까지?
잠깐! 민규씨 끝나나요? 민규씨 끝나, 빨리 체크해봐!
이건 끝났어요. 이건 끝났어, 끝났어요, 끝났어요.
민규씨 체크해! 끝났어? 야, 끝났어요, 민규씨?
끝났어요. 이거 끝나요.
와, 씨야, 이걸 이겨? 야,
이거 끝나요.
근데요.
이거 앞에 무기도 좋아서
이걸 이겨?
아까 미드 오리아나가
이거 끝날 거거든요.
야, 잠깐만, 야, 뭐, 몇 초예요?
억제기 타워까지 밀어놨거든요.
아, 근데 무기를 못 굴리네, 저거를.
그렇죠.
걸어서 뚜벅.
빨간 게 아니라. 근데 끝날만 한데?
아, 씨발, 민규씨 끝나냐고요?
끝날만 한데?
아, 끝내냐고요?
블라인드 가나요?
끝낼만 한데요?
좀비 블라인드 가나요?
이거 끝낼만 한데요?
20초?
이거 화력이
잠깐만.
케넨이 물 샀다 팔고 샀다 팔고 막
끝낼만 해요. 화력은 충분하거든요.
근데 15초거든요?
근데
응원하면서 그러는 거죠, 그냥.
아니야, 10초예요.
시간이 끝낼만 한데, 끝낼만 한데.
끝나는 타임.
야, 민규씨.
네.
이게 십몇 초이긴 한데 이게 아펠의
끝났어요. 끝났어. 아, 이거 끝났어요.
맞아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무조건 무조건 끝났어.
7초, 5초.
와, 와,
와, 씨발, 레전드다, 진짜, 이거. 와, 인정한다, 진짜.
수진남 2대
와, 대박.
와, 트알.
동점 만들어냅니다.
와, 이거 지렸다, 진짜. 와, 지렸어요, 이거.
와, 말도 안 돼. 와, 이거 진짜 명경기.
와, 진짜, 야, 역대급 경기다, 이거, 진짜로.
이 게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와,
좀비는 우리가 퇴출한다.
와.
와, 이거 진짜 역대급 명경기.
도원 죽이면 되지 뭐.
이거 말도 안 되는데요?
그렇죠.
역대 원탑 ALL.
예, 이거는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네.
여러 가지 스토리가 또 이어지고 있잖아요, ALL에서. 그 스토리의
그렇죠.
와.
완성까지는 여러분들 아직 이릅니다. 과연 아프리카 담원과 스진남 누가 오늘 우승컵을 들어 올리게 될지. 이제 한 세트 남았습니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양 팀의 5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